와, 포인트 많은 거 봐. 이게 뭐더라? 소울하트인가? 열쇠 이속? 오! 스플래시! 나이스. 이거 나갔다 들어오면 먹을 수 있다 그랬나? 오. 상점 한번 구경만 하고. 이속? 어? 이게 나오네? 일단 시작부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니, 왁이작이 이번에 패치, 아이고 뭐야, 터져? 사용시 하트 한 칸. 이번에 약간 이제 추억 포인트를 복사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생겼더라고. 그리고 비밀방을 좀 잘 찾아줘야 되는데 여기가 아닐까. 어? 나 폭탄이 없는데요? 나 어디다 썼지? 어, 나 기억이 없어. 큰일 났다. 기억이 없는데? 뭘 해야 되나? 이거? 아! 어? 아, 뭐야 이거. 거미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그렇지. 찾았다, 비밀방. 아, 나 상점에다 썼지? 뭐야? 아, 이거 어? 여기가 아니라고? 아니, 이게 폭탄이 은근히 늦게 터지네? 근데 다이스가 없다. 열려라. 아, 아, 근데 아직도 비밀방 감을 못 찾겠다. 쉽지 않아, 쉽지 않아. 폭탄도 하나 있어야 되고. 와, 하트. 민수. 그래도 없는 거보다 있는 게 낫긴 한데. 폭탄? 나이스. 어, 이거 잘 주네. 열쇠에다가. 아, 까비. 아, 근데 폭탄을 아꼈어야 되는데. 천사에다 썼어야 되는데. 일단 잡은 다음에 칠십 퍼센트인데 이게 안 열렸네. 칠십. 이속의 데미지? 사용시 여덟 방향 눈물? 아, 이제 두 개 들 수 있지? <laughs> 허허, 이게 뭐라?
서커스를 가는 게 맞나 싶지만 소울 나이스. 아, 이거 다섯 번 죽는 캐릭터 아닌가? 아, 탈모 할아버지. 와, 다음 모든 아이템이 한 솥으로 교체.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천사가 한번 열리면 이 게임은 계속 열려있는단 말이죠. 그걸 이용해서 파밍을 좀 하면은, 어? 아이 뭐야, 연사? 아, 뭔 광역 슬로우야, 그지? 어, 맞으면 안 되는데. 빗줄기 투사체는 좀 별로인 것 같고, 까방건 괜찮은데. 어? 이러면서 돌려. 아, 근데 이게, 아, 이게 저건데. 데미지 점 오 배가 현재 데미지의 점 오 배라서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건 일찍 나오면 오히려 안 좋아. 어? 레이저빔? 아, 근데 유도가 안 되잖아. 아, 그래도 눈물이 나온다, 그지? 이게 레이저나 혈사에는 유도가 적용이 안 돼서 조금 아쉽긴 한데, 어쨌든 눈물이 나오니까. 어, 오늘 조합 괜찮은데요? 조합이 나쁘지 않은데? 아, 네, 벽에 닿은 레이저에만 눈물이 나오는 게 좀 아쉽네. 그래도 벽 쪽으로 잘 유인하면은 꽤나 데미지가 높은 것 같은데? 폭탄 다섯 개 일단 먹고, 아, 뭔가 벽이 있어야 돼. 그래야 세. 그냥은 좀 약한 것 같아. 화상이요? 이거 레이저에 안 되지 않나? 아, 저 눈물에만 되는 것 같은데. 아니네, 되네? 오, 레이저에 돼. 너무 다행이고, 이거보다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따가 혹시 모르니까.
뭐 다 꽝이네. 와, 천사 팔십 퍼센트. <gasps> 우와, 이거 레이저도 나가고 눈물도 나가는데? 엄청난 조합이다. 아, 드롭스. 그 방 배열 아이템? 비밀방 배열에다 하면 딱이겠다. 일단 짬뽕 버리고 이걸로 바꿔주고, 일단 얘를 먼저 잡고. 오, 너무 좋은데? 이속 감소, 체력의 데미지. 돈 구군데? 일단 써보자 이거. 돈 먹자. 어쩔 수 없다. 오, 소울. 와, 돈 너무 순삭인데? 어, 이거 뭐지? 킹구? 방 세 개당? 오, 뭐야. 방 세 개당 소울하트요? 너무 좋은데? 이거 돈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올스템 먹고. 야, 이 이속비례 데미지업? 오! 이십이 증가 나이스. 뭐야, 벌써 보스야? 오, 세다. 야, 센데? 하, 이게 뭐람. 이거 먹자. 고투 탐티. 이거는 지금 판은 너무 운이 좋은 케이스 같고, 근데 비밀방이 뭔가 찾기가 힘들어진 것 같아. 옛날만큼. 옛날엔 딱, 아, 여기다, 아, 저기다, 그게 있었는데 감을 잃은 건가? 다시 감을 찾겠지? 투사체, 사거리의 속도. 이러면 좀 반사되어서 돌아오는 것들이 더 빨라지지 않을까. 어? 패신 하나 더 먹을까? 어? 소울하트 많은데 좀 줘볼까? 음, 주면 뭐 줄라나? 어? 붕어빵 이거 데미지 아니, 아닌가? 체력 아니었나? 최대 체력의 소울하트. 소울 너무 많은데? 와, 소울 풀이야. 와, 그냥 터졌어.
연사가 조금 모자라거든요? 연사 까마귀 너무 귀찮고. 천사 육십. 오, 오늘 좀 센 거 같은데? 저번보다? 폭탄 열 개? 천사 백? 이거 얼마 나왔지? 맵이? 일단 먹을까? 일단 먹고. 소울 하트 지금 max인데. 천사가 백이니까 천사를 보스를 좀 빨리 가야 되는데 길 찾기가 쉽지가 않구만. 나이스. 그럼 두 번 돌릴 수 있을라나? 어? 오, 넉백 보소. 어? 아, 왜 못 피하겠지? 어, 왜 못 피하겠지? 아, 이게 내 눈물이 아니었구나. 연사 데미지 나이스. 어? 내 데미지와 눈물 동일한 눈물. 어? 이상하다. 방 세 개마다 랜덤 픽업. 사용시 무적. 와, 너무 힘들고. 왁기가 하트 생성. 그래, 먹자. 오. 오, 너무 깔끔하게 다 잡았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 뭐야.
오, 잠만, 좀 힘든데? 어, 근데 피통이 장난이 아니다. 그래도 여분의 소울하트가 좀 있으니까 너무 다행이고. 야씨, 왜 이렇게 세냐? 와, 피통이 장난이 아닌데? 내가 약한 건가? 데미지에 최대 체력 먹어주시고 확률 번개 나이스. 이거 나도 맞을 수 있긴 한데. 들어가자 들어가자. 데미지? 폭발 면역이요? 이러면 제우스 면역? 오! 오, 잠만, 데미지 뭐야? 벽에 붙어있어가지고 엄청 세네? 아래에서 위로 때려야 돼. 오, 벌써 반피. 근데 여기가 문제다. 아, 뭐야? 이거만 잘 피하면? 옆으로? 아, 야, 피하기 너무 힘든데 이거? 와, 피격점이 장난이 아닌걸? 와, 그래도 오늘 어떻게 깼다. 노피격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오늘 레이저에다가 스플래시에다가 눈물 샷건에다가 여기 좋았다. 야.